말씀 묵상은 거룩한 성경 읽기의 시간입니다. 천천히, 조용하게, 그리고 깊이 하나님과의 시간을 구별해 주세요. 본 말씀 묵상 방법은 고대 교회로부터 내려오는 영성 훈련 방법을 적용한 것입니다. 말씀 묵상의 근본 정신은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큐티나 아침 묵상 등의 내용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것을 읽는 것은 묵상이 아닙니다. 말씀 묵상은 거룩한 성경 읽기로 천천히, 조용하게, 그리고 깊이 해야 합니다. 말씀 묵상은 먼저 비움으로 시작합니다. 묵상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몇 분을 하셔도 좋습니다. 회개하며 죄를 비웁니다. 마음의 근심과 복잡한 생각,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비웁니다. 그리고 말씀의 영이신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시도록 초청해 주세요. 두 번째는 채움입니다. 말씀 본문을 읽고 관찰하며 당시 상황을 육하 원칙으로 파악해 주세요. 그리고 반복하여 소리내서 말씀 본문을 읽어주세요. 세 번째는 적용입니다. 말씀의 내용을 곰곰이 씹고 되새김질하며 내 삶의 반성과 성찰에 적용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의 내용이 다가올 때까지 말씀 안에 오랫동안 머물러 주세요. 그 다음은 하나님과 사랑의 기도를 드립니다. 깨달은 것을 붙들고 기도해 주세요. 마지막은 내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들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실천할지 실천의 사항들을 생각하고 다짐해봅니다. 시간을 구별하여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묵상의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갑시다. 창세기 말씀 묵상입니다. 먼저 비움의 시간을 갖습니다. 죄를 비우고 마음의 근심과 복잡한 생각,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그리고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잠시 멈추고 기도해 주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체험의 시간입니다. 창세기 2장 본문 말씀을 관찰하며 말씀 속 당시 상황을 육하 원칙으로 파악해 주세요. 그리고 반복해서 소리내어 읽어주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적용입니다. 말씀을 씹고 되새김질하며 내 삶에 적용합니다. 반성과 성찰의 일들, 그리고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적용을 돕기 위해 깨어있는 영혼의 만남을 읽어드립니다. 창조에 대한 믿음 위에 무엇이 더 어렵고 무엇이 더 쉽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와 달과 별, 그리고 바다와 육지가 나뉘어졌다. 훗날 모세를 통해 홍해가 갈라졌다. 여호수아를 통해 요단강에 흐르던 물줄기가 막아지고 해가 온종일 중천에 머물러 지지 않고 10도 45분이나 뒤로 돌아간 일이 있다. 예수께서 불치의 병자들을 고치거나 죽은 자마저 살리는 일 또한 많았다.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향한 창조의 믿음이 있다면 이런 사실들에 대한 의심은 전혀 발생조차 하지 않는다. 성도들이여, 창조의 믿음을 주께 간구하라. 창조의 믿음으로 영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해주신 것을 붙들고 하나님과 사랑의 기도 시간을 가져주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해주신 것들을 내가 할 수 있는 실제적인 일들로 적용하여 실천해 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